햇살이 노려오는 너른 뱅디도 흩어진 꽃잎이 흐르는 보름도 신세월 간직헌 을근한 이와기 4월의 이와기. 조근생이 놀아가는 파랑헌 하늘도 그리운 눈물을 고득 담은 구름도 기억 속에 간직헌 을근한 이와기 4월의 이와기. 보름아 구름아 4월 이와기 골아줄래. 옥저두었던 그 이와기.
여러분, 개민 4.3 서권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카. 1947년 3월 1일 갱찰이 발포헌 서권을 시작으로 허여 갱찰광 서청 사람들이 제주도민을 못살게 굴어가난 이에 대항하고 단선 단정 반대를 기치로 허연 1948년 4월. 자, 뭔 잘 알아시냐? 개민, 이제부터 귀경덜 시작허라.
예. 어? 야, 충막 놀래었네. 갠디, 눈 누게? 어? 너 저디신 거영 똑같은 옷이여이. 초마가라, 저디서 베껴온 거 아니지? 어? 아! 선생님, 친구들아! 구신이!
에이, 정말 또 시작이야.
정말 구신이 이소. 어떤 요조아이가 유물이영 똑같은 옷을 입어서라게.
김지연, 장난 그만 치라. 자, 여러분, 또시 구경덜 허라.
야, 정말이라 정말. 아니민 나가 너네 시키는 거 다 크라. 이젠 자파리도 안 하고.
오, 그거 촌말이지.
갑자기 무사영 어냐?
야네더라.
진짜 나와시게!
진짜로 나와시게. 나 옷을 도해도라.
지연아, 고신이 울없신게. 무사 울없나?
그것이 깜짝이 모을이 불카고 총소리도 나고 사람들 비명소리가 나난 오라방하고 그 지손들에 돌아나서 경원디 뒤편에서 또시 총소리가 나난 몸지운이 쑥 빠지는 거 아니? 난 그냥 정신을 일러불고 산비스기서 털어져 불어. 눈텅 보난 나옷은 이디 전시대연 씻고 오라방은 간디온디 어서져 불어.
암행허여도 이 아인 사삼소권의 피해자 인생이로고.
어?
하르방 장군!
야네더라 배난허연디야.
우리 오라방이 위험허요. 야네더라, 제발 우리 오라방 조장 구해둬라.
불쌍하게도 이 아인 연날에 오라방광 고치 돌아나단 밴을 당한 거답다. 우리가 도해주어서 기어.
호다, 조들지 말라.
우리가 똑 구하여주마.
문제기 날법서 이수가.
야네더라, 부탁햄쩌.
아이고, 고고고.
원덜 북촌이덜에 간다. 출동!
예,
알았다.
아주바님, 관찬오과 어똥한 일이올까?
죽은 군인들을 바지난 우리가 시신을 수습하여 군대에 전달하여신디 우리 신디 사람 죽였잖아. 야네들아, 우린 너무 억울하다.
야네더라, 모을이 너무 위험하다. 이 소식을 혼자 골아주게. 어이구, 어떤 놈이 겁도 없이 군인을 죽여신지 빨리 자백하여.
살려줍소.
우린 아니우다. 우리 모을에 그런 사람 없수다. 어서? 하, 빨갱이 모을인 게 몬딱 불캐어불라. 우와! 야네더라, 혼자 와리라.
아이고, 이거 무슨 시상입가게.
대한민국 군인을 두 명이나 죽여동 무신 태평한 소리라!
어떠? 어? 저디?
오빠! 오빠!
아니, 이거 무슨 일이니? 영희야!
오빠!
아!
안 돼! 하르방! 혼자 없어! 야, 괜찮느냐?
고맙수다.
야, 제기 나오라! 아이고, 군인 양반, 안 됩니다게. 무사형 어염수까.
저래 곧싸! 몬딱 북촌국민학교에 모인다. 본 사람도 댕기머시 몬딱 모여!
아이고,
북촌리 민보단 책임자 나와! 장훈관!
네네.
당신이 모을보철 이따구로 산 덕에 우리 소중한 군인 2명이 희생됐어. 누게 가죽였어?
죽여 말씀, 우린 그냥 시신을 찾아 지난 대대본부들의 모사다 안낸 것뿐이우다게.
이놈들이 끝꼬지?
여보!
서아야, 누가 영정이구니?
네.
우리 대대의 총살 징엄이신 장병들 몇 사람이나 있어? 하지 않으오다. 좋다. 오늘 몬딱 실전이다. 모를 초토화시켜불켜. 전원 사살로라! 네! 알려줍소. 지금이요, 서아야!
돌단갑서야.
야네들아, 혼자 놀아나라. 우린 남아근의 사람들을 도해서 한다. 예. 영희야, 괜찮으냐? 봉숭아물이 잿눈이 올 때까지 남항이시민 소원이 이루어진다 하느냐이. 이거 보라. 우리 영이 행복하게 살랜 오라방이 소원을 빌었죠. 경원한 이루어질 대주이. 도르라, 영희야!
오빠!
미안하다. 결국 과거를 바꾸지 못하여신 게.
괜찮아.
오빠! 영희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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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 수 이신 게 어서 미안하다이. 너네 닮은 곱덕한 봉숭알 이디 고득하게 신구만. <laughs> 고마워. <laughs>
야네더라, 너네 어디 갔다 왔니?